안녕하세요. 테크세미나 핵심 알려주는 토크아이티 세미나 고우성피디입니다. 많은 투자가 들어가는 GPU rack 하나에서 뽑아낼 수 있는 최대 수익은 얼마일까요? 응답 속도와 전체 처리량의 상관관계를 이해하면 AI인프라 운영 원가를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엔비디아의 최신 인프라 설계 전략과 최적의 GPU 구성안을 AI인프라 최적화 전문기업인 텐의 오세진 대표가 최대한 알기 쉽게 알려드립니다.
그럼 이걸 그냥 하드웨어만 내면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실제로 그럼 효율적으로 어떻게 쓸지가 이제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설명을 하는 게, 그럼 이 우리가 이 하나의 어떤 rack 시스템 혹은 어 뭐 지피유를 놨다고 했을 때 이거를 최대한의 revenue를 뽑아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얘기를 이제 시작을 합니다.
음.
그래서 요 이제 그 가로축과 세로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가로축은 tokens per second. 그래서 한 명의 유저가 우리가 이제 뭐 챗지피티 이런 것들을 쓴다고 가정했을 때 한 명의 유저가 어 이 대답을 받아보는 속도 있죠.
네네.
받아보는 속도가 이제 요 tokens per sec 이고요.
그러니까 response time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죠, 그죠.
음.
response time이고요.
음.
그다음 요 세로축은 뭐냐면 여기 이제 스루풋이라고 잘 써놨어요.
음.
그래서 이 전체 팩토리, 그러니까 전체 이 서버 시스템에서 초당 생성해낼 수 있는 토큰 수.
음. 네.
그러니까 전체 이제 스루풋이 되겠죠.
음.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revenue를 제일 높이는 것은 뭐냐면 결국에는 어떤 특정 속도를 우리가 어, 저 타겟했을 때 가장 스루풋이 높은 거를 찾으면 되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러면은 요 그래프에서 우리가 최대로 우리가 효율적인 revenue를 최대로 만들 수 있는 인프라를 우리가 찾을 수 있다가 이제 얘기를 하면서 바로 그 다음에 이걸 때려버려요.
아. 음. 음.
제가 이제 <laughs> 저 같은 사람들이나 이 지금 이 그래프에 대해서 내용을 이해하지, 이걸 실제로 이제 그 올해 삼월에 이거를 딱 하는데 사실 이거 설명하는데도 다들 이렇게 반응이 그렇게 시원치 않아요.
네?
왜냐면 이거 이해하기가 어렵거든요.
네. 음.
근데 중요해요. 음. 이거를 이따가 제가 이제 뒤에 설명드릴 건데 어, 뒤에 설명드린 걸 이해하려면 우리가 이걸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찬찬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음.
어, 이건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레퍼런스 아키텍처라 그래서 저희 서버예요. 저희 실제로 이제 구로에 가지고 있는 서버들인데 뭐 에이치백 서버라든가 에이백 서버라든가 다양한 이제 종류의 서버들이나 스토리지, 그다음 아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이제 네트워크들, 이것들을 묶는 이제 뭐 백 지, 이백 지, 사백 지의 어떤 그 뭐 InfiniBand 같은 네트워크들을 쭉 만들어 놓고 저희가 어떤 테스트를 하고 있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네. 음. 음.
딥시크의 어떤 모델을 우리가 이제 서빙을 하고 싶어요.
음.
그러면 이제 서빙을 할 때 아까 이제 그 저 젠슨 황이 그랬죠. 어, user per second랑 스루풋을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쵸. 음.
그럼 우리도 이제 이 딥시크를 가지고 한번 얘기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그럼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요게 이제 inter token latency라 해서 토큰당 generation 되는 시간이에요.
음. 그러니까 response time이네요.
맞, 맞습니다.
어, 어.
그래서 요걸 이제 감을 우리가 잡을 수 있어야 되니까 이게 이제 뭐 십, 십 밀리세컨드냐 오십 밀리세컨드냐는 사실 숫자로 이 감을 잡기가 어려우니까.
음. 음, 네네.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요 그래프를 보면 아, 십 밀리세컨드는 요 정도 속도, 오십 밀리세컨드면 요 정도 속도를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가 있고, 이걸 가지고 저희가 이제 아까 같은 그래프를 그렸어요.
음. 음. 음.
이게 지금 어? 그 엔비디아랑 그린 거랑 다른 느낌인데? 라고 보이시잖아요. 이따 이제 뒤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요게 이제 inter token latency입니다. 그래서 여기 아까 방금 전에 우리가 오십 밀리세컨드를 얘기를 했었죠.
음.
그럼 여기 오십 밀리미터가 여기 있어요.
음.
오십이 여기 있죠.
그러니까 우리 사용자들은 오십 밀리미터면 괜찮을 것 같아 라고 하면, 한다면, 오케이.
네, 속도, 속도.
어, 이 정도면 될 거, 오케이.
우리 이제 한 명의 유저 속도예요.
어.
한 명의 유저가 받아들이는 속도는 오십 밀리세컨드는 여기 있어요.
어. 어.
그리고 쭉 요 세로축은 뭐냐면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 스루풋, 시간당 generated tokens예요.
스루풋. 음.
그러니까 시간당 생성되는, 어, 토큰 수 전체를 이제 의미하는 거예요.
음.
이게 음. 이제 스루풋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요 그래프들을 쭉 그려보니까 아까 저희가 이제 가지고 있는 인프라들로 그래서 뭐 에이 사십, 엘 사십, 뭐 에이백, 에이치백으로 다 그려보니까 그쵸?
음. 그러니까 위로 갈수록 비, 비싼 거죠. 그죠? 네, 오케이.
위로 갈수록 스루풋을 많이 견디는 거예요.
오케이. 음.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은 오십 밀리세컨드일 때 가장 스루풋이 많이 나는 애가 보니까 예를 들면 엘 사십 에스더라.
음. 음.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측정을 기준으로 타겟을 잡는 거예요.
네네. 음.
그래서 그때 스루풋을 보니까 초당 만 토큰이 생산이 되더라. 그럼 이제 우리가 이 정도의 스루풋을 견디기 위해서 이 정도의 시간으로 우리가, 어, 이 어떤 인프라를 어떻게 꾸릴 것인가를 우리가 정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그러니까 스루풋이 많을수록 어쨌든 원가율이 좋아지는 거니까, 그죠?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이제 맞죠, 맞죠.
서비스하는 입장에서는, 어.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미리 알고 우리가 서비스를 해야 우리가 이제 들어가는 원가 비용을 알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실제로 이제 서비스를 하시면 그걸 돈을 받든 아니면 내부의 어떤 어, 혁신을 일으키든 그거에 맞는 어떠한 그 베네핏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예. 음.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미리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할 수가 있다는 거고, 만약에 이게 이제 속도가 왼쪽으로 가는 게 빨라지는 거예요.
음.
그죠? 아무래도 응답 속도가 간격이 빨라진다는 거니까 간격이 빨라지게 돼서 이십 밀리세컨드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은 그러면은 나머지 지피유들은 다 성능이 안 나와요.
그렇죠. 예, 네네. 예. 어. H, 에이치백이 나오네, 에이치백이.
아예 안 나와. 예, 에이백이 노란색이고 에이치백이 파란색인데 에이백이랑 에이치백만 요 속도 이하를 낼 수 있는 거예요.
어. 어, 에이치백. 어. 음. 오케이. 음.
이런 것처럼 전체 요 그림에 대한 컨셉을 이제 이해를 하셨잖아요.
음. 음.
그럼 요거를 자, 이게 이제 티피에스로만 바꾸면 돼요. 티피에스는 뭐냐면 초당 토큰 수잖아요.
네.
얘는 일 초당 나오는 토큰당 나오는 시간이니까 얘의 역수를 하면 이 축이 이렇게 딱 뒤바뀌어요.
음. 네. 음. 음.
그러면은 아까 같은 젠슨황이 그렸던 그림을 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요 이제 결과는 뭐냐면요. 예를 들면은 저희가 에이치백이 여덟 장이 있다고 이제 가정을 해볼게요.
음.
나는 에이치백을 여덟 장을 갖고 있고 이 여덟 장으로 내가 엘엘엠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싶어. 그러면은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만약에 내가 인공지능 어떤 모델이 이 전체 에이치백 여덟 장을 저희가 이제 모델을 분산을 해요. 그래서 하나의 서비스 응답을 내기 위해서 지피유를 여덟 개를 써요.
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한 명이 받아보는 응답 속도가 빨라져요.
네. 어, 네, 그렇죠.
그렇겠죠? 여덟 개니까 하나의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여덟 개보다 네 개를 쓴 거보다는 여덟 개를 쓴 게 computation이 파워가 세니까 응답을 빨리 해주겠죠.
음. 음. 그렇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여덟 개로 쓰면은 어, 응답이 빨라지고요. 만약에 어, 예를 들면 두 개를 쓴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음.
두 개를 쓰면은 근데 우리가 이제 서비스 하나를 운영하기 위해서 두 개의 지피유에다가 모델을 하나 올리고 그럼 나머지 이제 여섯 개가 비잖아요. 그럼 얘네들한테도 다 이제 두 개씩 두 개씩 모델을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레플리카라 그러죠.
네.
하나의 서비스를 여러 개 스케일 아웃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두 개씩 써서 네 개의 스케일 아웃을 할 수 있잖아요.
음.
얘는 하나의 응답 속도는 느릴 수 있어요. 왜냐면, 예, 왜냐, 예, 근데 왜냐면 여덟 개를 쓴 거보다는 두 개를 쓴 게 응답 속도는 느리겠죠.
스루풋이 좋, 스루풋이, 어, 음. 그렇죠. 음.
그런데 얘는 여덟 개를 병렬로 처리를 할 수가 있잖아요.
음.
그럼 내가 굳이 응답 속도가 빨릴 필요가 없다 그러면 내가 두 개만 써서 이 스루풋을 늘리는 게 우리한테 비용적으로는 훨씬 효과적인 거예요.
음. 네, 네.
그, 그 그림이 여기 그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자, 빨간색이 하나의 모델을 GPU 여덟 개에다가 올린 거예요.
음.
그러면은 보시는 대로 이제, 이제 반대입니다. 오른쪽으로 갈수록 속도가 빠른 거예요.
네.
왜냐하면 토큰, token per sec이니까 시간당 토큰 수니까 토큰 수가 많이 나온다는 건 시-, 응답 속도가 빠르다는 거잖아요.
음.
그럼 여기 오른쪽으로 갈수록 이제 빠르다는 의미인데 이렇게 빠르게 가니까 어떻게 돼요? 이 여덟 개로 쓴 애들은 이 속도를 낼 수가 있어요.
음.
그런데 만약에 네 개를 쓴 친구들은 여기까지밖에 못 가는 거예요.
그렇겠죠.
예.
음.
그런데 그 대신 얘네들이 이제 응답 속도가 이제 이 그 어느 정도 수준으로 내려가면은 훨씬 더 스루풋을 많이 견딜 수 있는 거예요.
음.
얘는 여덟 개를, 여덟 개만 썼으니까 더 이상 스루풋을 늘릴 수가, 늘릴 방법이 없죠.
네.
그러니까 요것들은 이제 네 개를 쓴 거고요. 얘는 두 개를 쓴 거예요.
음.
그러면 우리가 지피유가 여덟 장이 있었다고 내가 가정했을 때 내 타겟 서비스의 목표치에 따라, constraint에 따라 우리가 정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음.
여기일 때는 만약에 삼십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요. 삼십일 때는 뭐가 제일 좋죠?
이 두 개를 쓴 거, 노란색이 제일 좋은 거예요.
저, 그쵸. 음, 음,
요 구간일 때는, 요 구간일 때는 녹색을 쓰는 게 좋아요. 네, 녹색을 쓰는 게 좋아요. 요 구간일 때는 빨간색을 쓰는 게 좋은 거예요.
음.
그럼 우리가 요거를 쫙 요것만 만들어서 내가 갖고 있으면, 요렇게만 놓고 갖고 있으면, 그러면 내가 목표에 따라서 내 인프라에서 최적의 타겟 목표에 따라서 어떤 configuration이 제일 최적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음, 네네네.
봐, 보세요. 그럼 이제 이 세팅마다 이게 다 다르잖아요. 그러면 이게 그 의미인 거예요. 각각의 내가 이 블랙웰이라는 서버, 엔브이엘 칠십이라는 서버를 갖고 왔을 때, 그랬을 때 어떠한 configuration으로 했을 때가 그 constraint를 최대로 maximize 할 수 있는 세팅인지를 보여주는 그래프인 거예요.
네.
AI인프라 최적화 전문기업인 텐의 홈페이지는 우측 상단에 있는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고, 관련 문의는 여기 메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신 이 세미나 영상은 제가 진행하는 토크아이티의 토크형 웨비나 내용 일부를 재구성해서 스토리텔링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회사의 솔루션이나 신기술에 대한 자연스러운 토크형 웨비나를 진행하면서 지금 보신 세미나 같은 영상을 제작하는 것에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서비스 내용을 보실 수 있고, 여기 전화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에이아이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에이아이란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